우와.
아라비아따.
알라비아타 먹고 싶어? 그래? 세트로 먹을까 차라리 그럼? 맛있게 먹어.
음.
돼지 같아요.
괜찮?
육회 진짜 많다.
맛있는데?
많이 드세요.
마음에 안 들지?
화가 나 보여. 하늘 봐. 미쳤다. 여러분, 저 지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살짝 이슬이 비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겠지?
응, 응.
어?
맞지, 내진해서 그래.
그런가?
응.
무서워.
내일도 먹고 모레도 먹고 애기 날 때까지 고기만 먹어.
<laughs> 맛있겠다. 나 며칠 전부터 맥주 먹고 싶었는데. 왜 말 안 해? <laughs> 왜 말 안 해? <laughs> 뭐 하세요?
나 기도했지. 얘라 순산하게 해달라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마음껏 드셔요. 익었어?
다 주고 남은 나의 냉면. <laughs> 유유. 아주 맛있게 뜯네, 엄마. 짠!
야, 아빠 모자이크 해줘.
동남아 온 것 같은 느낌 아니야?
맛있다. 맛있는데? 맛있어?
한 개 더 먹을까?
그래.
그럼 딸기로 또 하나 먹을래? 다른 걸로 먹을래? 다른 거 뭐?
괜찮아?
이런 맛이야, 탕후루가.
딸기야?
근데 임신한 거 같아?
너?
어. 그래? 응. 누가 봐도?
근데 사람들이 자꾸 너 앞에서 담배 펴?
어. <laughs> 사람들이 길 가는데 엄청 담배 피네요. <laughs> 또 연기 속을 지나가 볼게요. <laughs> 하늘 진짜 예쁘다.
몰랐더니 지나가더라.
대박이다. 저희 오늘은 아울렛 걷기 하러 왔어요. <laughs> 지금 유도분만 5일 남았는데 그 전에 많이 걸으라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아울렛을 걸어보려고요.
왜 카메라 켜면 말 안 해?
<laughs>
나 추러스 사줄 거야?
좀 이따 사줄게. 지금 배부르잖아.
집에 갈 때?
어. 배부르잖아 지금.
맞아. <laughs> 왜 이렇게 신났냐? 신어봐. <laughs>
퓨마랑 여기 디스커버리가 너무 끝에서 끝이다.
어차피 우리 걸으러 왔잖아, 오빠.
응. 다 사면 지금 벌써 매장 세 군데 들어갔지?
어.
한 40 샀다 이미. 아, 일로 가면 못 찾겠다.
아니, 오빠가 안 사니까 마음에 들면 사라는 거지. <laughs> 진짜 웃기네. 그래, 오빠도 맨날 나한테 명품관 보면 사라며.
<laughs>
<laughs> 구찌 가방 살래? 막 이러면서 막 그러잖아.
다 사네.
<laughs> 아, 너도 다 사라고 하잖아. 그 사지 말라고 하는 것보다 낫지 않아?
맞아. 한번 신어볼까? 벨로시티?
신어봐. 왜 이렇게 신중해? <laughs>
아니 사이즈가 없어.
근데 나 좀 만지지 마.
왜?
어, 뼈가 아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손목 여기 막 어깨 다 아파.
가짜 플레이야 저거.
어, 오빠 너무 딱딱해, 사람이.
<laughs>
아, 휙! <laughs>
가자. 런닝화 사러 왔는데 슬리퍼 사고 있네?
근데 이건 오빠가 사고 싶었던 거니까.
<laughs> 잘 슬리퍼 좀 바꿔.
나 이 슬리퍼 나 애착이야. 나 이거 나 지금 나 10년째 내 나를 지켜주는 앤데 왜.
<laughs>
근데 얘랑 나 해외여행 갈 때 얘랑 항상 같이 다녔고 오빠. 모든 순간 나랑 함께 했어 얘가. 임신 기간도 같이 할걸?
곧 가겠는데?
아니 임신 기간에 얘가 또 사이즈 조절도 되니까 얘가 나 또 편하게 해주잖아.
아 맞다, 그때 늘렸지.
그러니까. 얼마나 고마운 애인데 바꾸래. 저 말 너무 심해 오빠 진짜. 내 신발 좋아. 여기 배가 말랑한 거 보면.
그러니까 거기 엄청 말라하다.
제가 원래 여기 아프다 했잖아요. 아기가 많이 내려서 이게 말랑해요 이제.
지금 초코 크림.
<laughs> 저희는 집에 들렸다가 이제 화랑유원지 갑니다. 오빠 다리 아프대요. 어쩔 수 없지.
맞아.
내가 안 걷고 애 낳을 때 엄청 고생하는 게 낫겠어? 아니면 지금 오빠가 조금 다리 힘들어도 걷고 좀 순풍 났으면 좋겠어.
걷는 게 낫지.
맞지?
어, 방금 번개 쳤다.
무서운데? 비 오는 거 아니야? 갔는데?
그러니까 비 올 것 같은 느낌.
갑자기 비가 오네요. 지금 화랑유원지 다 왔는데, <laughs> 그치?
응.
지금 화랑유원지 다 왔는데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집에 갑니다. <laughs> 걷지 말라는 뜻인가 봐.
그러니까. 아, 그 달리기 하는 사람은 좋겠다.
집으로 가볼게요.
시원하겠다, 맞지?
아, 그래?
응.
아, 달리기에만 생각해, 왜? 나도 생각해.
아니, 그 사람 시원하겠다, 그냥 이 말이지. 빨리 가야 돼, 빨리.
아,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아우, 배 땡겨.
이게 그냥 비가 아니고 폭우다, 폭우.
2층. 뭐가 또 그래, 오빠. 다리가 왜 이래? 오빠 병원에 전화해볼까? 지금 혈액순환이 안 되나 봐. 미안한데 하나도 안 시원해. 손으로 해줘. 그게 나 훨씬. 좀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
맞지?
마사지 하니까. 그래도 오빠 있을 때 이렇게 돼서 다행이다. 됐어.
확 당겨.
굉장히 차가운데?
10분.
오케이. 고마워. 뭐가 필요해? 말해봐.
일단 애기 물티슈 갖고 와.
애기 물티슈?
응. 애기 손수건 이쪽 있잖아.
어. 오빠는 거의 하는 게 없네.
나 위치를 몰라. 내가 할까? 그럼 이거 챙겨.
거킬. 이렇게.
이거
응.
이거? 그건 뭐야?
이거 붓기차.
수유보다 나중에 챙길 거지.
미도라지. 사야 돼. 안 더워?
어.
여기는 송도 센트럴파크예요. 지난번에 여기 주차장까지 왔다가 싸워서 집에 그냥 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꿍이 나오기 4일 전인데 송도 센트럴파크에서 열심히 걸어볼게요. 오늘은 너무 무리하진 않고 적당히 걷다 가겠습니다. 아우, 해가 너무 뜨거워요.
응. 너무
저는 맘카페에서 이 모자를, 이게 엄마들의 필수품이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써봤는데 아주 만족스럽네요. 1+1인데. 오빠 하나 줘?
아니?
<laughs>
아줌마들 필수품이라며.
이제 저도 엄마가 되면 아줌마의 길을 걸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들은 있어야 되니까요. 진짜 오빠 냄새인 줄 알았어. <laughs> 귀여워. 오빠 만약에 꿍이 저기서 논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놀게 해줄 거야?
놀아라 할 것 같은데?
옷이 없어 근데.
아, 그냥 뭐 짜면 되지. 걸어 말라.
그래?
자기는 애기 무조건 선크림 바르야 할 거지.
당연하지. 안 그러면 오빠처럼 돼.
여기까지 왔구나.
끝까지 갔지.
아, 여기 끝까지.
응.
아트센터 전에서 돌아서 이렇게 내려왔어.
응. 근데 6,600? 많이 걸었네?
응.
뭐 먹지? 아, 네. 애만 빼고. 오호. 소금이 다 뜯어졌어.
잘 뜯어.
피곤?
응.
나도 애 나올 것 같아. 오빠. 아우.
맛있게 먹어.
맛있어요.
일 수 없는 거야?
네, 못 먹어서.
저건 별일까?
어.
진짜?
야, 지금?
까꿍.
음.
맛있는데?
대단하다. 어, 진짜 배 터져 먹으면. 이해가 안 돼? 그냥 밥 먹을 때 최선을 다해서 먹어.
아니 밥배 디저트배 원래 따로 있는 거야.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밥 먹을 때 최선을 안 해서 그래.
난 밥 먹을 때도 최선을 다해.
이거를 염두에 두고 먹는 거지.
그건 맞아.
그래.
밥 먹고 이거 먹어야지 이런 생각은 하고 있지.
그래. 그니까 딱 그런 거지.
그럼 나만 다 먹으니까 좋아 나는. 초코.
음.
엄마 디저트배 있어 없어?
나 하나만 먹을게, 하나.
아니 디저트배 있어 없어? 그거만 말해.
없어.
없어?
응.
너무 신기한 사람들.
봤어 이거? 못 봤어?
아니 못 봤어. 다 처음부터 봐야지.
여보, 여자 좋다.
그거잖아.
아니 아니.
맛있지?
아니, 나 빵은 안 먹어.
배신자들이네.
하나만 먹고 안 먹어.
너 우리 오빠 오늘 밥 왜 샀는지 알아?
왜?
엄마 아빠 고생해서 사준 거야. 임신한 동안 나.
야, 엄마 아빠하고 고생 뭐래?
고생을 뭘 해, 우리가.
저 그냥 다 3만 원씩 끝났어.
응? 뭐?
<laughs> 그럼 고생 안 했으면 3만 원씩 입금하래 오늘. <laughs>
<laughs>
야, 말 똑바로 얘기해, 너.
나쁜 놈이네, 진짜.
<laughs> 왜?
그래.
사위 놈은
고생 안 했는데.
아니 고생 안 했다고 하니까.
도둑놈이네.
<laughs>
야, 너 왜 그래?
고생했다고 해 빨리 엄마.
아니, 고생은 안 했지만 마음은 항상 졸이지.
<laughs> 오빠 삼철이?
음.
<laughs> 좋아?
음.
오빠 힘들어 보인다.
아니 이거 세게 하려고. 어, 좀 많이 더운데.
이렇게 끙끙대.
아니 걸려서 안 올라가잖아. 됐어. 자 이제.
뒤진다. 네, 그쵸. 애들하고 놀아야 돼.
치즈 추가 있는데 치즈 추가할까?
그래?
과한가?
그냥 먹고 싶어?
너무 과한 것 같지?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그래서 지금 좀 배가 많이 불러.
네?
<laughs>